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식약보감의 김선화, 아, 식약보감 구독자 여러분, 벌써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최은영입니다.
와! <laughs> 어, 올해는 경자년 쥐의 해인데요.
네, 맞습니다. 쥐는 다산, 풍요, 부를 상징한다고 하는데요. 경자년에는 이제 여러분이 원하시는 바를 다 이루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저도 함께 기원할게요. 원장님, 이천이십 년 첫 식약보감 주제로 어떤 이야기를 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제 곧 설 연휴기도 하고 또 멀리 계시는 부모님들 다들 찾아뵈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저희가 어르신 건강 지키기라는 주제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어, 원장님 한의원에도 많이들 오시죠?
어, 예. 요즘에는 이제 젊은 층도 한의원에 많이 오시지만 오십 대 이상 분들도 많이 이제 내원을 하시는데요. 어, 뿐만 아니고 이제 요즘에는 식약보감 구독자분들도 많아지셔가지고 제가 알기도 전에 잘 봤다면서 아, 이게 좋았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아, 원장님 다음 편에는 표정을 조금 더 신경 써주시라고 <laughs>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아무튼 구독자분들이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서 좀 뿌듯하기도 했고요.
아, 저희 식약보감 팬들이 다 원장님 팬이셨네요. 아, 이천이십 년에는 저도 열심히 해서 저의 팬들을 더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니, 선화쌤, 선화쌤 팬들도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되게 좋다고 말씀해 주시고, 저도 아무튼 이천이십 년에는 더욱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그런데 어르신들은 이렇게 질환도 되게 다양하고 그래서 할 얘기가 저희가 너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주에도 이제 두 편으로 나눠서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일 편에서는 요통, 그다음에 슬통, 요런 이제 관절 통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그다음에 이 편에서는 소화불량이나 이제 불면 요런 쪽으로 나눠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한의사가 들려주는 식약보감 관절 통증 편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관절 통증은요, 요통이랑 슬통인데요. 요통 같은 경우는 이렇게 허리에 발생하는 통증을 말하고, 슬통은 이제 무릎에 발생하는 통증을 말합니다. 요런 이제 관절 통증 같은 경우는 나이가 들면서 좀 자연스럽게 생기는 그런 질병인데요. 네, 심평원의 자료에 따르면 이제 요통은 감기 다음으로 병원을 찾는 그런 가장 흔한 질환이라고 합니다.
음. 근데 요통은 굉장히 흔한 질환이긴 한데 요통의 원인을 이제 딱 특정하기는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요통은 이제 척추뼈 주변에 이제 뭐 인대나 근육 그리고 뼈 자체의 어떤 병리적 변화로 인해서 발생하는 통증인데, 사실 요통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정확한 원인을 알 수가 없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이제 듣는 디스크라고 하는 거는 추간판 탈출증인데, 이 추간판 탈출증이 요통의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원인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이렇게 뭔가 삐끗했다거나 아니면 크고 작은 사고 이런 외상에 의해서 발생하는 허리 통증도 있지만 뭔가 좀 나이가 들면서 주변 인대, 뭐 근육 이런 조직들이 조금 약해져서 생기는 그런 요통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통은 사실 우리 몸의 퇴행성 변화랑도 관련이 깊어요. 퇴행성이라는 거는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어떤 그런 변화들인데, 이 요추가 본격적으로 노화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시기인데 아직 이제 활동력이 왕성할 때인 오십 대, 육십 대에서 이 요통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음, 그렇군요. 원장님, 그런데 어, 척추관 협착증 아니면 뭐 추간판 탈출증 등 요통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질환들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조금 간단하게라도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네, 그 추간판 탈출증이랑 척추관 협착증 얘기하셨는데, 우리가 디스크라고 얘기하는 추간판 탈출증은 이렇게 척추 사이에 이렇게 디스크가 들어가 있어요. 이 디스크를 이제 추간판이라고 하는데, 추간판은 이제 수핵이랑 그 겉을 싸고 있는 섬유륜이 있는데, 이 압력에 의해서 이제 이 수핵이 탈출을 하는 거죠, 바깥으로. 그래서 수핵이 여기 있던 게 뒤쪽으로 탈출을 하면서 신경들을 누르고, 그렇게 되면 이제 다리가 당기거나 저리거나 하는 그런 디스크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고요. 이 척추관 협착증은 이 척추를 쭉 이제 가로지르는 우리 몸에 굉장히 중요한 신경이 척수가 있습니다. 이 척수가 들어있는 관이 척추관인데요. 나이가 들면서 이 관이 좁아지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이쪽에서 발생을 많이 하는데, 이 척추관이 좁아지면서 신경을 누르게 되고, 이 척추관 협착증은 또 특징이 이 다리 쪽으로 증상들이 좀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다리가 터질 것 같다고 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오래 걸을 수가 없, 없게 된다거나, 그래서 뭐 십 분 걷게 되면은 주저앉게 된다든지, 아니면 자꾸 이제 허리를 숙이게 된다든지, 이제 허리를 숙이게 되면은 이 뒤쪽에 공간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척추관 협착증 증상이 조금 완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뭐 전봇대를 붙잡고 이렇게 잠깐 쉰다든지 이런 식의 어떤 그 모습들을 보이는 질환입니다.
어, 원장님 감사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저희가 요통에 이어서 슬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네.
저는 주변에서 이제 어르신들을 많이 보거나 아니면 떠올렸을 때 가장 먼저 이 무릎 통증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 무릎 통증으로 한의원 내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이 무릎 퇴행성 관절염은 그 노화에 따라서 진행이 되거나 아니면은 사용을 많이 해서 이렇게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이 무릎의 경우는 이제 많이 쓰게 되면 연골도 닳게 되고, 뿐만 아니라 주변에 이제 인대나 근육들도 단단하게 굳어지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혈액순환도 잘 안 되게 되고 발생한 염증도 잘 낫지 않는 이런 악순환이 계속 발생하게 되는데요.
또 이제 무릎 연골에는 이제 신경세포가 없어요. 그래서 연골이 닳고 있을 때 우리 몸이 그걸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 퇴행성 변화가 진행이 될 때도 그거를 잘 모르고 계속 사용을 많이 한다든지 이렇게 이제 퇴행성 변화가 계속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무릎을 많이 쓰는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격한 스포츠를 즐기시는 우리 식약보감 구독자분들은 이거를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음, 원장님, 근데 이 퇴행성 관절염, 이 이름에서도 느껴지지만 이제 어떻게 보면 세월의 흐름에 따른 그런 증상인데 어, 좀 어쩔 수 없지 않나요?
네. 그렇죠. 어쩔 수가 없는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평소에도 이거를 좀 늦추기 위해서 생활 습관이나 이런 관리를 좀 해야 되는데요. 그중에도 이제 제가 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체중 관리입니다. 이 비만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이 연골이나 인대나 근육들이 매일매일 힘들어 하겠죠. 그렇게 되면 퇴행성 변화가 빨리 찾아올 수 있고, 또 이제 격한 스포츠나 이런 그 과도한 체중이 있으신 분들은 삼십 대나 사십 대 같은 이른 나이에도 이런 퇴행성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음, 적정 체중 유지. <laughs> 네, 이렇게 살을 빼면 외모에서 뭐 얻는 그런 자기 만족감 그런 것도 있겠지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런 건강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혹시 원장님 체중 관리 말고도 또 무릎 건강에 도움이 될 만한 뭔가 생활 습관 같은 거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평소에는 이제 운동 같은 걸로 관리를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데요. 수영이나 걷기처럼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들도 굉장히 좋고, 이 과도한 근력 운동보다는 이제 관절 주변의 근육들을 풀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많이 사용한 날에는 저녁에 욱신욱신 쑤시고 아프잖아요. 그럴 때는 따뜻한 찜질을 삼십 분 정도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다음에 평소에도 이제 자세 같은 것도 중요한데요. 그래서 짝다리 짚는 자세, 그다음에 바르게 걸으시는 것도 좋고, 그다음에 요새는 그런 분들 많지는 않지만 이제 이 바닥을 닦을 때 무릎을 이제 닦고 이렇게 엎드려 가지고 닦는 자세나 아니면 쪼그려 앉는 자세들, 이런 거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막 김장 같은 거 하실 때 바닥에서 많이 하시잖아요. 항상 김장하시고 나면은 이제 무릎 통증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런 자세에도 좀 평소에 신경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제 말씀해 주신 요통이나 슬통에 조금 도움이 될 만한 한약재에 대해서 몇 가지 정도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물론 있습니다. 우슬이라는 한약재인데요. 혹시 우슬 들어보셨어요?
네, 많이 들어봤죠.
어, 그 우슬은 이제 소의 무릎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어, 이 생김새도 이제 마디에 줄기가 있고 소의 무릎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이 우슬은 이제 그 사지가 좀 당기는 증상이나 다리에 힘도 없고 저린 증상, 그다음에 이제 무릎을 폈다 굽혔다 할 때 아픈 그런 증상들에 사용할 수가 있고, 간에도 도움이 되고 이제 근육을 튼튼하게 해주기 때문에 어, 이럴 때 이제 우슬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우슬은 이제 한약재로도 좀 사용하기도 하니까 정확한 사용을 위해서는 뭐 한의사의 지도가 필요하겠지만, 이 주변에 우슬을 드시고 효과 보신 분들이 좀 많아요. 제가 실제로 그 주변을 볼 때도. 그래서 지금 드시고 있는 건강기능식품이 없으시면 우슬을 이제 진하게 말고 연하게 끓이셔가지고 드셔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원장님. 그러면 어, 오늘 저희가 요통이랑 슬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여기에 조금 도움이 될 만한 혈자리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아, 물론 있습니다. 오늘 혈자리도 준비해왔는데요. 어, 슬한혈이에요. 슬한혈. 이 무릎에 보시면 이 슬개골이 있잖아요. 이 슬개골 양쪽에 이렇게 눈처럼 있어요. 눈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그 한자 뜻도 무릎 슬자에 이제 눈 안자인데, 이 슬한은 이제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만지기가 더 좋아요. 그래서 어, 이 성장기, 이 성장통에 있는 아이들이나 이제 많이 걷거나 무릎 많이 쓴 날에는 여기를 눌러주면 좀 시원해요. 그래서 뭐 아이들 같은 경우 아이들을 만져줄 때 이렇게 양쪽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양쪽을 눌러주면은 성장통 때문에 무릎 아프다고 할 때도 도움이 되고요. 이 슬개골 위쪽에 뭐 중앙에서 삼 센티미터 위인데 슬개골 바로 위쪽을 만져주셔도 돼요. 여기는 이제 학정혈이에요. 여기는 학정혈인데, 여기는 이제 똑같이 무릎을 많이 쓴 날 여기를 이렇게 꾹 눌러보시면은 아프면서도 시원해요. 여기도 그래서 무릎 많이 썼을 때 이 학정혈도 눌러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음, 아, 저희 부모님도 가끔 무릎 아프다고 하실 때가 있거든요. 그때 이렇게 슬한혈이나 학정혈이나 찾기가 되게 쉽잖아요. 무릎 주변에 있으니까 요 혈자리 이렇게 조금 꼭꼭 만져드리라고 꼭 말씀드려야겠어요.
그렇죠. 네.
아, 감사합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오늘은 어르신들에게 많이 나타날 수 있는 질환 이제 요통이랑 슬통, 이런 관절 통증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어, 여러분 어떠셨나요?
네, 올해는 설 명절이 빨라서 다음 주면 벌써 설인데요. 오랜만에 고향에 가셔서 부모님 건강도 살펴보시고 오늘 알려드린 이제 슬한이랑 학정혈도 잠시 만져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식약보감은 이천이십 년에 더욱 박차를 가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식약보감으로 성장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건강은 저희 식약보감이 어루만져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이천이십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올 한 해도 더욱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식약보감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